아까 바둑판 때
바둑판이요? 혹시 폴가이즈 아시나요?
모르죠? 아, 비석치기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구슬치기도 많이 했고 자치기도 해봤어요.
자치기 이런 거 안 해보셨?
라바라이스 커먼 여러분들 어서와요. 이번에는 욕망군단장 비아키스 하드 발탄 중년단에 이어서 비아키스 중년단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평균 나이 45세 이분들이랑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파 초흰검.
출발했습니다.
어우 떨려.
아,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그냥
긴장됩니다. 긴장.
아, 긴장돼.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
출발. 저희 그 빨파초인검 나옵니다. 흰 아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자, 건파 패턴.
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거 분량 안 나오겠는데? 이 패턴 시간 끌지 않는다.
순서대로 세개 많이.
먹었다.
까비.
오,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아, 먹었어요.
Nice nice.
Nice, nice.
2페이즈 원투만에 가겠습니다. 바로 빡딜 카운터. 아, 카운터 안 좋아. 카운터입니다. 카운터. 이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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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띵. 카운터 띵 띵 띵.
왜 소리만 나오죠?
<laughs>
그 마른님 카운터 좀 잘 쳐주세요.
젊은 사람이 이렇게 카운터를 못 쳐.
우리는 카운터가 안 돼요.
머리에서 생각하고 손으로.
아, 카운터 제가 치겠습니다.
카운터. 나이스. 바로 하시네.
피드백이 바로 되는.
어.
카운터 들어가겠습니다.
띵. 나이스.
나이스. 저는 너무 잘하죠. 건빨이면 건빨 보내고.
No! God, please, no!
아,
아까 바둑판 때
바둑판이요?
와플, 와플.
저는 그냥 저때 폴가이즈라거든요.
<laughs> 이번에 어떻게 폴가이즈라고.
혹시 폴가이즈 아시나요?
모르죠?
폴가이즈가 뭐였지?
무슨 막 뭐 여러 사람이서 막 경쟁해가지고 막 뛰어다니던 거 그런 거 같은데?
그 뭔지
아, 공 넣기 뭐 이런 게임 말하는 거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폴가이즈구나.
비석치기랑 뭐 박 터트리기, 오징어.
마름님 비석치기 해보셨어요?
저는 들어만 봤습니다.
아, 비석치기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구슬치기도 많이 했고 자치기도 해봤어요.
자치기 이런 거 안 해보셨어요?
그거는 뭔가요?
아, 자치기를 모르시네.
자치기를 모르네.
애기만.
나무로 막든 막대기를 가지고 치고받는 어린이놀이. 막대기로 서로를 때리면서.
막대기로 조그만 나무 그런 거 쳐가지고
이렇게 쳐가지고 뛴 다음에 멀리 쳐가지고
멀리 치는 거.
아, 막대기를 치는 거구나. 아, 저도 이제 막대기로 서로서로 때리고 <laughs> 그런 건 줄 알았네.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끝나자마자 바로 카풍 깜풍 몰게요. 카! 피하세요, 피하세요, 바로!
여기, 여기.
안 돼! 안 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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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화이팅!
똥만 버리러 다니세요? 로마러님.
똥을 그냥.
아니 오더를 해주셔야지 똥 버리고 똥만 버리고 다니는.
아, 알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깔끔하게 3페이지 옵니다. 3페이지 진짜 빨리 왔어. 아, 이제야 10시 반.
빨리 왔어요. 네.
진짜 빨리 왔어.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35줄 때 아재 절단기. 네, 아재 절단기가 나오는데 다같이 이제 절단당하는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53줄, 54줄쯤
아직 한 발 남았다.
제가 여기 모여가지고 죽으시면 되겠습니다.
뭔 소리지?
예?
여기서 잠깐! 3페이지에는 욕망 게이지라는 특수 기믹이 존재하는데 맵에 위치한 빛의 구슬로 게이지 해소가 가능하다. 욕망 게이지가 70%를 넘어가게 되면 특수 패턴을 확인할 수 있지만 100%가 되면 상대원을 공격하는 미친 상태가 된다.
로마로 싸우다가 졌다 근데.
자, 예측 시작.
벽배에 걸어야 되겠는데.
아, 벽에 거신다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3페이지 바로 원투클 갑니다.
뒤에 깔게요.
네. 오, 나이스 나이스. 한시 방향입니다. 한시 방향. 나이스. 메두사 뒤돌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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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게요. 뒤뒤뒤뒤뒤뒤. 나이스. 아재 절단.
조심.
짜라라란 따란 짜라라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뭐야? 다 성공, 다 성공.
오.
과연. 과연.
오, 뭐야?
아직 없는데요?
야, 이거 민증 검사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어드 1급이에요.
모두 프로세서 1급. 오, 개레전드.
1급은 영타도 시험 보거든요.
시간 계산에 말씀드릴게요. 하나, 둘, 지금 지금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나이스. 메두사 뒤돌게요, 뒤돌게요, 뒤돌아요, 뒤돌아요, 뒤돌아요. 2, 3번, 2, 3번, 2, 3번, 2, 3번, 2, 3번, 2, 3번, 2, 3번. 나이스. 혹시 이거 끝난 다음에 민증 검사 해도 되겠습니까?
55줄 준비요.
아, 오더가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나이스! 아니 뭐야 이거 원투만 했나? 아, 1시, 1시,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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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
넌 못 지나간다.
그렇게 먼 길을 떠납니다.
카! 아니 빵줄 되는 거 처음 봤어. 뒤를 뭐 이랬어 이거. 얘도 놀랐어.
가운데 보이세요?
6시, 6시, 6시. 센터 보지 말고.
메두사 돌아보면 안 돼요.
센터 보지 마시고.
오케이.
아 잠깐만.
무력화.
웨이 웨이 웨이.
왜 안 쳤어?
웨이가 안 쳤어.
계속 들어오시면 됩니다. 준비 다 차요, 준비 다 차요. 준비 다 찹니다. 괜찮습니다. 자, 긁는 건 피하시고. 다음 거 긁은 대로 오시고.
가운데로 찍어요. 마지막. 무조건 가운데 찍어요.
네네.
웨이 쳤어요.
나와라 웨이야.
카! 원투만 깼어.
와.
와, 그러게 어떻게 원투만 깼지?
이거 우리 인증 한번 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인증해야죠.
깼는데 이거 다른 분들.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야, 원트클이네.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니, 뭔.
그 와중에 입찰하셨어. <laughs> 공대장 고생했으니까 줍시다.
아니, 괜찮습니다. 그럼 그런
막내 가져가야죠.
막내가 먹어야지. 이런 거 원래 막내가 먹는.
가능하신 분은 카톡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진짜 보내요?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보내드릴게요.
진짜 보내주시네.
진짜 안 믿는 것 같은데.
94 군번이라고요? 난 순간 갑자기 난 민증 까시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와, 뭐야, 이분이 초행분이셨단 말이에요? 와, 밑에 그림판에다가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진짜 어디다 다 보내주셔. 뭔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분들. 와, 이분은 이제 39살 분이세요. 와, 73. 제 민증 가달라고요? 자꾸 저를 못 믿으시는데 보이세요?
누구세요?
거의 마이콜. 한우마탄이 여기 있어요. 한우마탄. 아, 그래서 일단 가이드인 제 나이를 빼고 총합 나이 313세, 평균 나이 45세, 바드 두 분만 해도 100살, 비아키스 3phase 원트만에 깨고 갑니다. 비아재키스 <laughs> 중년단 하드 형님 파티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